여러분 안녕하세요, 띠입니다. 저는 오늘 지금 부산에 있는데요. 오늘 또 부산 하면은 또 맛있는 거 먹어야 되잖아요. 오늘 또 맛있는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갔던 곳들 리스트를 쫙 알려드리고 지금은 어, 미담 일구칠사라는 고깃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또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미담 일구칠사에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띠입니다. 오늘 부산에서 또 맛있는 먹방을 하려고 식당을 섭외했습니다. 여기는 미담 일구칠사라는 곳이에요. 저는 미담 일구칠사에서 미담 세트가 있어가지고 세트로 먹으면 될 것 같아서 단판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이거는 육백 그램인데 삼겹살이랑 목살로 돼 있어요. 그래서 너무 더우니까 뭐 비빔 막국수랑 고기국수도 엄청 맛있다고 해가지고 같이 주문했습니다. 반찬이 완전 끝내주게 나오더라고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세트로 나와요. 삼겹, 목살. 두 명이서 먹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반찬 완전 푸짐하지 않나요? 지금 그 다 익혀서 나와가지고 제가 먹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완전 신기하게 막 포를 주더라고요. 이거를 구워가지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대요. 그리고 여기 고기국수가 진짜 맛있대요. 고기국수랑 그리고 냉면 시킬까 하다가 비빔, 비빔으로 주문했어요. 근데 완전 비빔밥 주문한 줄 알았어요. 여기는 좀 신기하게 타코를 이렇게 구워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구워서 먹더라고요. 이게 다 구워져서 나와서 그냥 먹기만 하면 돼요. 타코를 구워가지고 타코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렇게 타코처럼 고기 넣고, 그래서 여기 소스도 진짜 종류가 많아가지고 소스에 묻혀서. 음, 진짜 맛있어요. 와, 쌈 싸 먹겠다. 저는 고기 먹을 때 쌈 무조건 싸 먹어요. 그리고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원래 그 삼소 아닌가요? 삼소? 아, 안녕하세요. 아, 너무 맛있다. 겉절이. 이게 항정이나 특수부위 세트도 있어가지고 더, 고, 더 고소한, 고소한 이렇게 다 구워서 나와요. 너무 좋아. 제가 한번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말아 먹어야 근본입니다, 여러분들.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음! 먹자랄, 먹자랄. 와, 완전 야채 짱. 또 안에 이렇게 양념이 이렇게 돼 있어요. 와, 비빔이 진짜 퀄리티 미쳤네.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부산에 사람도 많고 맛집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신나서. 아니 이거를 구워가지고 타코를 이렇게 구워서 진짜 특이해요. 와, 근데 진짜 맛있어. 소스랑 엄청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골라서 막 마요네즈, 막 올리브 이런 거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명이나물이랑 약간 타코, 이색적인 타코죠? 이렇게 타코처럼 해서 한 입 먹을게요. 이게 타코 아니에요? <laughs> 타코입니다. 와, 너무 맛있어. 뭐, 소주는 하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방송이니까. 다 맛돌이, 맛돌이. 한 입에 뻥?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요. 약간 밥술하게 하러 오기 좋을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음. 와, 김치 진짜 맛있다. 와. 근데 여기 껍데기가, 껍데기 약간 호불호 갈리잖아요. 껍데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약간 콩고물부터 완전 쫄깃쫄깃. 어, 온도 체크. 아, 뜨거워. 진짜 뜨거워요. 껍데기 이런 걸 좀 많이 먹어야 피부가 매끈해집니다. 진짜 쫀득쫀득하네요. 쫀득쫀득. 여기 이 메뉴는 미담 세트 먹었어요. 미담 세트. 이게 반판 세트인데 거의 두세 명이서 먹기 좋더라고요. 육백 그램에 오만 사천 원이고 특수부위 세트도 따로 있어요. 이게 반판이 사만 육천 원. 그래가지고 진짜 여기 하이볼도 판매해요. 하이볼. 하이볼. 하이볼 먹고 싶은데 맛있겠다. 아니 여기 가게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약간 데이트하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아니 타코랑 먹어도 맛있고 뭔가 이렇게 쌈 싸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이 특수부위도 진짜 좋아요. 특수부위 진짜 짠득짠득. 음식이 진짜 깔끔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소스도 여러 가지 있고 올리고 하나 더 올려. 저기 명이나물 거기 겉절이. 진짜 이거 바로 바로 한 입에 한 입 바로 아니야. 음. 그럼 원래 물냉인데 오늘 약간 비빔에 먹고 싶어요. 음. 진짜 맛있다. 새콤달콤해. 새콤? 새콤새콤. 너무 양이 많다. 해가지고 여기 소주 한 잔. 원래는 이 조합입니다. 저는 제 눈으로 먹겠습니다. 껍데기에 낮술 하면은 아 그게 진짜 행복 아닌가요? 저는 대신 콜라 먹고 그리고 제로 콜라는 미덕이죠. 제로 콜라는 약간 일말의 양심. 사장님 뭘 좀 아십니다. 치즈가 입을, 입을 덮어요. 저 이게 계란 노른자 터트리는 거 국룰이거든요. 와, 우와, 우와, 대박이다. 와, 김치볶음밥 거의 필수 아닌가요? 모든 그 고기는 김치볶음밥으로 가는 여정이다. 야, 진짜 맛있다. 진심의 미간 보셨나요? 진짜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요. 부산 왔던 곳 중에 진짜 제일 맛있어요. 우와, 와, 진짜 대박이다. 김치찌개가 존맛이다. 김치찌개 존맛인데 플러스 다 먹고 김볶밥을 꼭 먹어야 된다. 김볶밥 메모하세요. 지금 당장 메모하세요. 존맛. 여기는 가게여서 크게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응. 짜라란. 이게 사만 이천 원. 소스. 모듬회랑 이렇게 매운탕도 나오고, 어, 그리고 튀김 같은 게 나와요. 이렇게 초밥도 해서 먹을 수 있어요. 저는 무조건 회는 간장에 와사비. 음.
역시 부산 오면 회 아닌가요? 저는 그 새우튀김 진짜 맛있다. 안에 새우가 진짜 통통해요. 이렇게 해서 회 초밥을 만들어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회 이거 간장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회초밥 진짜 맛있다. 밥을 이렇게 회처럼 이렇게 해서 주니까 그대로 올려서 먹으면 돼요. 회 올리고 와사비 쓱 해서 간장 싹 해보면은 존맛이죠? 저는 이 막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막. 잘 들려요? 저는 근데 초장을 거의 안 먹어요. 회랑 쌈장 먹어도 맛있어요. 아니 진짜 맛있어요. 치즈볶음밥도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아예 다 볶아서 먹어요. 음. 저번 부산 때 와봤는데 치즈볶음밥은 처음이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저 다 먹었어요. 둘이서 먹기 딱 좋아요. 그래서 약간 구성이 매운탕도 먹고 회도 먹고 튀김도 먹고 볶음밥은 꼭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볶음밥 진짜 맛있어요.